자, fx는 이렇게 나와 있고 fx의 6제곱을, 자, fx의 6제곱을 fx로 나눈 나머지, 자, 몫이 qx가 있고, 자, 이 나머지를 조심해야 되는 게 r이 아니라 rx예요. 무슨 소리냐면 내가 지금 fx 5차로 나눴어요. 그러니까 rx는 이 나눈 식보다 차수가 낮아야 하므로 4차 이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4차, 3차, 2차, 1차 상수 다 가능한 거죠. 자, 근데 대부분 이렇게 풀었더라고요. X에 마이너스를 넣었더니 f-1이 0이 되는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x에 마이너스를 대입해서 f의 1은 바로 계산했더니 6이구나. 얘가 나머지. 그러고 답을 썼는데, 자, 얘는 정확하게는 틀린 거죠. 왜냐면 rx의 x자리에 1을 대입한 거, 즉 r1이 6이라는 거지 rx 자체가 6이었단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rx라고 써놨으면 내가 r이 아니라 r1이 6이니까 rx 자체는 6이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풀어주시면 안 되고, 자, 정확하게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요걸 이용할 거예요. X의 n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다항식은 반드시 x-1이라는 인수를 갖는다. 그러면 여기에는 이제 n-1차로 모든 계수가 1인 이런 n-1차의 다항식이 될 거라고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x의 6제곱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런 게 있었다면 지금 여기 x자리에, 자, x자리에 누구를? X의 6제곱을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x의 6제곱 마이너스 1의 뒤에 어쩌고 이렇게 표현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 x의 6제곱 마이너스 1 요거 자체도 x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또 여기 생기는 게 x5제곱부터 네, 바로 fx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뒤에는 뭔지를 내가 쓰질 않았지만 내가 만약에 x의 6n제곱 마이너스 1 이런 형태로 쓰게 된다면 그 식은 무조건 fx, 자, 요 파란색의 일부, 요 부분이 인수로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얘는 무조건 fx로 나누어 떨어진다. Fx를 인수로 갖는다. 인수로 갖는다. 라는 거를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fx의 6제곱을 fx qx 더하기 r이 아니라 rx라고요. 자, 그러면 fx의 x자리 x6제곱을 대입해요. x6제곱에 5제곱, x6제곱에 4제곱 해서 어디까지? x6제곱 더하기 1은, 자, 얘를 그대로 쓸게요. 얘는 x5제곱 더하기 x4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에 qx 그리고 더하기 rx 얘를 구하자는 거죠. 자, 그럼 얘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자, 우리가 아까 뭐 하자 그랬죠? X에 요 위에 보세요. X의 6의 n제곱에 마이너스 1 형태를 만들게 되면 얘는 무조건 x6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를 가져서 얘를 인수분해했을 때 이 부분 fx를 인수로 갖는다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x의 6제곱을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X의 6제곱에 5제곱에 빼기 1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x의 6제곱에 5제곱 여기다 빼기 1을 해주고 또 x의 6제곱에 4제곱 여기도 빼기 1을 해주라는 거예요. 그럼 이런 애들이 몇 개 있어요? 다섯 개가 있죠. 그래서 이 다섯 개 모두에 빼기 1을 해줬더니 1을 다섯 번 뺐거든요. 그러니까 빼기 1, 빼기 1 이거를 다섯 번 했으니 다시 더하기 5 해주고 원래 있던 거 더하기 1 이렇게 써보자고요. 자, 그러면 여기 x의 6제곱에 n제곱 마이너스 1의 형태들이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무조건 fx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다 fx로 묶어내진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남은 거는 상수 6밖에 남지 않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가 6이다. 네, 정확하게 풀어주셔야 합니다.